효경의 은혜. 효경의 은혜는 하느님을 우리의 더없이 사랑하올 아버지로 모시는 효심을 넣어준다. 그리고 하느님을 생각하여 하느님께 바쳐진 사람들을 공경하고 사물을 사랑하도록 이끌어준다. 하느님의 권위를 입고 있는 사람들, 복되신 동정 마리아와 성인들, 교회와 그 장상, 우리 부모와 웃사람들, 우리나라와 통치자들을 받들게 이끈다. 효경의 선물을 가득히 받은 사람은 종교를 실천하는 일도 짐스러운 책임으로 여기지 않고 즐거운 섬김으로 여긴다. 사랑이 있으면 수고로움을 알지 못하는 법이다. 기도. 복되신 효경의 영이시여, 오셔서 제 마음을 차지하소서. 하느님을 모시는 크나큰 사랑을 제 마음에 불어넣으시어 주님을 섬기는 일에서만 만족을 찾게 하시고 주님을 생각하여 합법적인 권위를 기꺼이 따르게 하소서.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히 빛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소서. 오늘 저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저희가 잘못한 일을 저희가 용서하오니 저희 죄를 용서하시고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아멘. 은총이 가득하신 마리아님 기뻐하소서. 주님께서 함께 계시니 여인 중에 복되시며 태중의 아들 예수님 또한 복되시나이다. 천주의 성모 마리아님, 이제와 저희 죽을 때 저희 죄인을 위하여 빌어주소서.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영광이 성부와 성자와 성령께 처음과 같이 이제와 항상 영원히 아멘.
성령께 바치는 봉헌 기도. 하느님의 영원하신 영이시여, 천상에서 증언하는 수많은 무리 앞에 무릎을 꿇고 영혼과 육신을 합하여 제 자신을 주님께 바치나이다. 주님의 눈부신 광채와 주님의 흔들리지 않는 굳센 정의와 주님의 사랑의 권능을 흠숭하나이다. 주님께서는 제 영혼의 힘이요 빛이시나이다. 주님 안에 제가 살고 움직이며 존재하나이다. 은총에 불충하여 주님께 걱정을 끼쳐드리는 일이 결코 없기를 간절히 원하옵고, 주님을 거스르는 미소한 죄에서도 이 몸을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바라나이다. 자비로이 저의 모든 생각을 살피소서. 제가 언제나 주님의 빛을 우러러보고 주님의 음성에 귀를 기울이며 주님의 은혜로우신 감도를 따르게 하소서. 주님께 매달리며 온 삶을 주님께 바치며 주님의 자비를 바라오니 제가 약해질 때마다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부서진 발을 붙들고 보배로운 피에 의지하며 열려진 옆구리와 꿰뚫린 성심을 흠숭하며 주님께 간구하오니 흠숭하올 영이시여, 제 연약함을 돕는 이시여, 저를 주님의 은총 속에 지켜주시어 주님의 뜻을 어겨 죄짓지 않게 하소서. 거룩하신 성령이시여, 성부와 성자의 영이시여, 제게 은총을 내리시어 언제 어디서나 주님 말씀하소서, 주님의 종이 듣나이다 라고 아뢰 수 있게 하소서. 아멘. 성령의 일곱 가지 은혜를 바라는 기도. 주 예수 그리스도님, 주님께서는 하늘로 오르시기 전에 성령을 보내시어 사도들과 제자들에게 이루시던 주님의 사업을 완수하기로 약속하셨으니 제게도 같은 성령을 보내시어 주님의 은총과 사랑의 사업을 제 안에 완성하소서. 슬기의 영을 제게 주시어 이 세상의 없어져 버릴 것들을 쫓지 않고 영원한 것만을 찾고 바라게 하시며, 깨달음의 영을 주시어 주님의 신성한 진리의 빛으로 저의 머리를 비추시며, 의견의 영을 주시어 하느님의 뜻에 합당하고 천국을 얻기에 가장 확실한 길을 택하게 하시며, 굳셈의 영을 주시어 주님을 모시고 저의 십자가를 지고 가며 저의 구원을 가로막는 온갖 장애를 용감히 이겨내게 하소서. 지식의 영을 주시어 하느님을 알고 저를 알며 성인들의 예지로 완전한 사람이 되게 하시며, 효경의 영을 주시어 하느님을 섬김이 감미롭고 사랑스러운 일이 되게 하시며, 두려움의 영을 주시어 하느님께 경외심을 갖고 어떤 일로도 하느님의 뜻에 어긋나는 일이 없게 하소서. 사랑하올 주님, 주님의 참다운 제자 되는 표를 제게 새기시고 모든 일에서 주님의 영으로 저를 일으켜 세우소서. 아멘.